아, 올해도 사순절을 잘 주님 은혜 가운데 마치게 된 여러분에게 정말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올해도 우리가 사순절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됐다는 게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화요일 날 제 집무실에 어, 어, 저를 격려하기 위해서 뭘 놓고 가신 분 자수하세요. <laughs> 어, 저한테나 사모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할 기회를 좀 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 오후 세 시에 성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아, 성금요 예배 때 여러분이 금식 헌금 아, 그렇게 드리시고, 월차 낼 수 있는 분 월차 내시고, 자영업 하시는 분은 좀 이렇게 잠깐 좀 닫으시고 이렇게 나오셔서 성금요 예배에 예, 여러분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부활절 때는 촛불 예배로 교회에서 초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가족이 다 나와서 백미는 부활절이죠. 그렇죠? 사순절 다 했는데 부활절 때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아우, 사순절이 허무할 것 같아. 그래서 어, 부활절 일부 아, 촛불 예배 드리시고 일 부는 이제 없습니다. 이 부 때 칸타타, 그리고 삼 부, 사 부 다 드리고요. 그리고 부활은 이제 결국 예수 부활하셨네. 전도가 난 부활의 전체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순절, 부활절, 부활난 전도까지 잘 마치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사순절 두 번까지 계획을 한 분들에게 부활절 동판을, 사순절 동판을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성경을 이만 권을 출판했다고 그러죠. 근데 그 이만 권이라는 성경을 폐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아깝죠. 이만 권이라는 걸 그렇게 출간을 했는데 이 이만 권을 폐기해야 된다니까 너무 아까워서 왜 폐기해야 되나, 뭐가 잘못됐나 창세기부터 읽어가는데 아, 잘못된 게 없습니다. 구약 잘못된 게 없고 또 마태복음부터 읽어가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까지 읽어도 아, 뭐 똑같아요. 근데 결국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 절에 그래서 오래오래 잘 살았대요. <laughs> 이렇게 끝나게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뭐 창세기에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느니라, 뭐 장엄하고 영광스럽고 멋진 구원의 이야기를 쫙 했는데 마지막 때 마지막에 가서 그래서 오래오래 살았대요. 동화로 만들어 버리니까 그 이전에 있는 아무리 영광스러운 말, 뭐 하나님의 근엄하고 영광스러운 말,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아무리 멋지게 얘기해도 그래서 오래오래 잘 살았대요. 동화로 만들어 버리니까 폐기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오래전에 그 개그맨 중에 그거 있죠. 앞에서 실컷 좋은 얘기한 다음에 나중에 뻥이야 그거.
만약에 저나 여러분이 우리가 사순절도 하고 신앙생활 하고 뭐 성경도 읽고 하는데 뻥이야, 아이고 뻥이야. 만약에 이제 요번 주일날 제가 설교하겠지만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자가 되리라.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불쌍하죠. 사순절 뭐 이렇게 정말, 아유, 이게 무슨 고생입니까? 저는 평생 구라치다 죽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러니 제가 제일 불쌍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부활이 진짜라면, 그렇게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늘 평생 걱정이, 하나님이 진짜 있으면 어떡하지? 평생 걱정이 그걸 거예요. 근데 저나 여러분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끔가다 하나님이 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여러분은 그런 걱정 안 드세요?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예수를 잘 믿다가 어느 날 교회를 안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 왜 교회 안 나오니? 아유, 누가 그러는데 하나님 없으면 그거 다 개고생이래요. 그러고 그 말에 설득당해갖고 그렇게 교회 잘 나오던 애가 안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확신은, 성경의 진리의 말씀은 변함이 없는 말씀. 여러분, 저나 여러분의 믿음의 결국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의 말씀처럼 믿음의 결국은 구원이다. 그러니까 결국 왜 예수 믿나? 구원받으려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왜 필요한가? 구원받으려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출애굽을 해요? 출애굽을 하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바다를 건너고 만나를 내리고 메추라기를 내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가나안이 없다면 그거 왜 해요 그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십자가, 우리 예수님이 오신 설교, 설교의 첫 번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신 제일성의 말씀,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래서 십자가가 왜 필요한 거야? 죄사함, 죄사함 주려. 도대체 죄사함은 왜 필요한 거야? 어, 죄 있으면 천국 못 가. 죄 있으면 하나님 나라 서지 못해. 그러니까 천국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한 모든 구원이 필요한 거고, 천국이 없다면 구원 필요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이 오셔서 한 제일 많이 하신 얘기가 뭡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다. 천국은 마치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천국은 마치 열 처녀와 같다. 천국은 마치 한 여인이 가루 서말 속에 넣은 누룩과 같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이 얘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너, 나로 인하여 너희를 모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거스리고 모든 악한 말 할 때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아, 천국 같은 건 없어 라고 말했을 것이다. 눈이 범하면 눈을 뽑아버려, 손이 범하면 손을 잘라버리고 천국에 가는 게 온몸 멀쩡하고 지옥 가는 것보다 나아. 주님 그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귀신들이 너희를 항, 떠나, 너 귀신들이 너 옆에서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라. 육체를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육체와 뭐 영혼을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그런 면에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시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일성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신 겁니까? 뭘 다 이루신 겁니까? 아버지의 뜻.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 예수, 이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 뭡니까? 제가 새벽 설교 들어보면 아주 피, 제가 막 헛소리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 얘기를 저 얘기로 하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지만, 도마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요한일서 우리가 마지막에서도 참된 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참 하나님이요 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시고 나와 하나님은 능력에 있어서 하나야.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어. 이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어. 태초부터 영생의 말씀이신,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영생의 말씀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눈으로 본 바요, 우리가 귀로 들은 바요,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왜 죽으셨는가?
그 신부 말처럼 우리, 우리 예수님 억지로 빼앗긴 님입니까? 죽기 싫은데 억지로 빼앗긴 님입니까? 기득권자 억지로 죽인 빼앗긴 님입니까? 억울하게 이렇게 처형당한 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마다 애톨, 애통하고 절통하는 것입니까? 아유, 그런 식의 그런 종교 사기꾼들 아니죠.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말씀으로 함께 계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영생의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눈으로 본 바요, 귀로 들은 바요, 마음으로 만진, 손으로 만진 바요, 그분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피와 물을 흘리시고 이 내 몸은 너희를 위한 생명의 양식이다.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왜 일을 다 하셨습니까? 죄인을 의인으로. 왜 의인이 돼야 되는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야 되니까. 마귀의 자식을 하나님의 자녀로. 왜? 세, 세, 통치가 달라요. 지옥과 천국은, 천국은 그냥 평화만 있고 지옥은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빛의 세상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곳. 우리를 그래서 흑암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기 위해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고 갈 자가 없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가 길이기 때문에, 예수가 진리이기 때문에, 예수가 생명이기 때문에. 나보다 온 자는 다 절도의 강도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의 강도다. 나만이 길이다. 나만이 생명이다. 내가 빛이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난 창세전부터 있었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 땅의 모든 건 창조되지도 않았다. 그런데 예수님을 삼 대 성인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아유, 개미와 인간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의 신앙의 목적도 뭐예요? 뭐가 돼야 돼요? 이 땅에서 잘 되고 부자 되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아, 그것도 해야죠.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사는 사람 아닙니까? 영원한 생명에 비하면 백 년은 없다고 보는 게 낫지 않나?
경포대에 모래 하나 알갱이 하나 잘 돼봤자 얼마나 잘 되고 못 돼봤다 얼마나 못 되고 성공해봤자 얼마나 성공하고 출세해봤자 얼마나 출세하고, 가끔 내가 잘 돼야 하나님이 영광이지. 아유, 하나님이 이미 영광 충분히 받으셨어. 저러분이 잘 되고 못 되고 간에 그런 식으로 하나님 협박할 것도 없고 우리의 기도를 그렇게 소원 성취하려고 그렇게 애둘러 말할 필요도 없어요. 저 만리포에 모래 알갱이 하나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뭐 만리포의 그, 그 해변의 수준이 달라지겠습니까? 만리포보다 수억만 배 더 크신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잘 돼봤자 얼마나 잘 되고 하나님이 더 영광 받고 안 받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청교도인들이 말한 것처럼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생로병사와 같은 허무한 인생, 결국 병들어 늙어 죽어가는 허무한 인생을 예수님께서 살리셔서 예수의 자녀 삼아주시고 빛의 삼아주셔서 자녀 삼아주셔서 천로역정으로 하늘 가는 영광의 빛으로 가는, 갈수록 어둠으로 가는 자식들이 아니라 갈수록 빛으로 가는 자녀들. 빛이, 봄이 오면 비가 올 때마다 우리는 따뜻해짐을 느껴요. 그러나 가을이 되면 빛이 오, 비가 내리면 내릴수록 추워짐을 느끼게 되는. 그러므로 만약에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없다면 저의 설교는 하나의 산파극, 맨날 위로나 하고 격려나 하고 마치 응원부대. 천국이 없다면 우리의 설교는 도덕설교, 갈발 잃어버린 도덕설교, 산파설교, 감정적인 설교. 그러나 제 설교의, 제 설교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어떻게 이 성도를 꼴을 잘 먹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다가 저 앞으로 주님 앞에 설 때에 다 통과시키는, 통과라는 면이 <laughs> 뭐하지만 주여 주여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믿음대로 살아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그 예수 한 분 잘 믿다가 천국에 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로 만드는 것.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저 페이 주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하고 친하게 지내, 지내기 위해서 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도덕적인 사람 만들려고 있는 것도 아니고, 감정적인 위로나 주려고 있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있어야죠. 그냥 극단적으로 얘기한다면 딱 하나죠. 뭐 의사가 병원에서 병 잘 고쳐야죠. 아, 변호사가 승, 이, 심, 어, 재판 잘하게 하는 것처럼 목사가 어떻게 주의 당신의 양들을, 주님의 양들을 하나님 꼴을 잘 먹여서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할까?
오늘 말씀처럼 그때에, 그때는 어떻습니까? 그때 저나 여러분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방인은 사람 취급 안 했죠. 함께 밥도 안 먹고 그 집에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뱀 밟듯이 이방인은 밟아도 되고, 그리고 이방인은 이방인은 산모가 애 낳다가 죽어가면 잘 됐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지옥의 자식들인데 뭐 이렇게 여겼던 거거든요. 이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이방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 받은 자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무할례자들. 할례가 뭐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증표로 주는 게 할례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은. 그때는 어땠어요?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언약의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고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정말 인생 아무것도 아니었죠. 저라 여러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 여러분이 안 믿는다면 여러분에게 뭐가 있습니까? 만약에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소망도 없고 예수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천국이라는 약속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나 여러분이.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를 안 믿는데 너무 잘 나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부러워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 안 믿는데 재벌이야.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거는. 메뚜기 한 철밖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 믿는 그지가 훨씬 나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하루살이지, 하루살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여러분의 남편이 예수 안 믿는데 너무 잘 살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의 자녀가 예수 안 믿는데 공부를 너무 잘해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리스도 밖에 있고 예수 밖에 있고 소망도 없고 언약도 없고 무할례자인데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를 여러분이 정통으로 만나면 이 땅에 태어나서 최고가 예수 믿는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자꾸 다른 헬렐레 하고 자꾸 다른 걸 자꾸 구하는 거지. 아니, 저 높은 천국이 확실히 있다. 죽은 다음에 천국 아니면 지옥 둘밖에 없다. 그 인생의 최고는 뭐겠습니까? 부자 되는 겁니까? 아니에요. 예수 믿는 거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뭐가 쌓여야지. 기초가 없는데 뭘 쌓아 올려요? 예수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고통스러워야 돼요. 로마서 팔 장의 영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죽음이나 사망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 능, 높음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 감격은 로마서 구 장 일 절 고통으로 변해요. 그럼 안 믿는 자는 아, 내 형제에 대한 그치지 않는 마음의 큰 근심이 있다. 왜 그래요? 예수 알면 영광스러운 기쁨이 있지만 동시에 고통이 와요. 안 믿는 자는, 그럼 안 믿는 자는, 안 믿는 자는 이게 제 고통이기도 합니다. 그럼 안 믿는 자는, 아니 성경이 분명히 그때는 멀리 있던 너희들, 저 멀리 있던 그리스도 밖에 있고 하나님 밖에 있고 언약도 없고 약속도 없고 뭘 내자고, 뭐가 남아있어요? 뭐가 남아있어요? 이 땅에서 그냥 메뚜기처럼 잘 먹다 죽고 지옥 가는 것밖에 더 있어요? 그게 부럽냐고요, 그게. 그렇게 예수 믿는 건 양가 감정이에요. 하나는 너무 영광스러운데 고통스러워. 안 믿는 자는 어떡하나. 그래서 교회가 두드림하고 부활나나 하고 그게 지겹냐고요, 그게. 그게 지겨워요? 그럼 아직 그 사람은 십자가를 모르는 거예요, 아직도. 십자가를 모르는 거예요. 그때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예수 안에 들어오고 하나님 안에 들어오고 빛 가운데 들어오고 약속 안에 들어오고 소망 안에 들어오고. 난 이걸 전체를 한마디로 말해서 소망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소망. 예수가 있으면 소망이 있고 예수가 없으면 소망이 없고 그냥 늙어 죽고 그 다음 뭐 소망이 있나요? 이 몸의 소망 무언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다 이루었다. 물과 피를 흘리면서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셨습니까? 뭘 다 이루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예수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다 이루었다. 전에는 멀리 있던 너희가, 전에는 저 바깥에 있던 너희가, 저 마귀가 끄는 데서 살던 너희가, 어두운 가운데 있던 너희가, 눈이 감겨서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허물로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 땅 밖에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아 좋다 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가까워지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생각해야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요한일서 결론이죠. 요한일서 우리가 한 달 동안 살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위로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뜨겁게 사랑하고 옆 사람, 옆 사람을 이제 그만 좀 미워하세요 좀. 아유 진짜 남을 왜 이렇게 험담하나? 자기 인생이 재미없어서 그래. 자기 인생이 재미없는 사람이 남 얘기하는 걸 좋아해. 그만 좀 험담해요 좀. 그만 좀. 아이고 진짜. 교회 목사 다른 사람 성도들 그만 좀 험담해요. 그만 좀. 아이고 아유 피곤하지도 않나고 남 얘기하는 거 그거. 교회 험담하고 목사 험담하고 남 얘기하는 거 자기가 인생이 재미없으니까 험담하는 거예요. 구원받았다면 좀 품격 있게 사세요. 좀 품격 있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고 옆 사람을 더 좀 사랑하고 그리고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면서 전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전에 멀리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깝게 해주셔서 구원받은 자답게 생각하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동행하며 내 옆 사람을 뜨겁게 사랑하며 믿음으로 겸손하게 살아가며 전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저들의 삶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은총이 임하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